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십사 년 삼월 교육청 나형 삼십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 A에서 B까지의 길이는 이라고 돼 있고 A에서 C까지의 길이는 삼, 각 A는 삼십 도라고 주어진 삼각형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변 비씨 위의 점 P에서 A, B에다가 내린 게 수선의 발이 이게 M인 거고, 그 다음에 또 대각 엠엔이라고 했을 때 피엠분의 에이비, 피엔분의 에이씨의 최소값을 구해라 라는 얘기예요. 자, 자, 그러면 이제 요 놈을 우리가 어떻게 풀어나갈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일단 선생님은 피엠 길이를 A라고 해보고 피엔 길이를 B라고 쓴 다음에, 그러면 이 식, 우리가 찾아야 되는 요식 있잖아요. 요식. 요 놈을 식을 쓸 건데 피엠은 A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이니까 그럼 A분의 이 플러스 B분의 삼, 우리가 구할 건 이거야 이제. 대신 이거의 최소값입니다. 그럼 뭔가 이제 이 안에 이 삼십 도도 있고 그 다음에 요 놈도 있고 무엇을 이제 활용해서 풀면 될까를 이제 우리는 고민해 봐야 되겠지. 자, 그러면 삼십 도를 이용할 건데 이 P라는 놈을 경계로 해서 딱 보조선을 하나 그려준다, 선생님이. 그리고 나서 삼각형을 하면 분리를 해볼 건데 어떤 거냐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하나 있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있습니다. 잘 봐봐. 근데 두 삼각형의 넓이를 딱 더하잖아. 그러면 전체 에이비씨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최초 시작은 뭐가 되는 거냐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얘는 삼각형 에이피씨에다가 삼각형 에이피비 이 두 삼각형을 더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런데 거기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자, 끼인각 삼십 도죠. 그래서 이분의 일, 삼, 이, 사인 삼십 이렇게 표현되고 에이피씨, 에이피씨는 밑변 삼, 높이 B. 그래서 바로 이분의 일, 삼 곱하기 높이 B 이렇게 표현될 뿐더러 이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는 밑변 이, 높이 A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밑변 이, 높이 A. 그래서 식을 정리해보게 되면 어차피 이분의 일은 전부 다 동시에 갖고 있는 거고 요놈 이에이 삼비. 그럼 이에이 플러스 삼비는 자, 사인 삼십은 이분의 일이니까 약분시켜버리고요. 너는 삼이구나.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지금 이 안에 결국 얘를 구하기 위해서 내가 이 조건 안에서 생각할 수 있는 이 관계식 또는 조건식이 무엇이냐에 대한 생각을 수선의 발 내렸다. 아, 삼각형 높이를 나타낼 수 있구나. 그 다음에 왜 끼인각이 나왔을까? 이 전체 넓이를 나타낼 수 있구나. 봐봐. 이렇게 바라보니까 되게 간단하죠. 그치? 근데 사실 이 문제는 이 조건을 찾는 게 어렵다기보다 그 다음 식. 그러니까는 오히려 그 조건 찾고 관계식은 일 학년 친구들이 더 잘 풀 수 있어요. 아, 물론 이걸 일 학년, 듣는 일 학년도 있을 거야. 이제. 그러니까는 이 그 명제 파트 절대부등식에서 산술기하라는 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내가 얘를 이용해서 이제 찾는 거는 얘를 이용해서 a분의 이, b분의 삼 이거의 최소값을 구할 거거든. 자, 그래서 나는 a분의 이 플러스 b분의 삼이라는 요 놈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보조수단으로 그 앞에 이 에이 플러스 삼 비를 곱해줄 거야. 이거는 산술기하를 공부해보면 이런 계산들을 많이 해봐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선생님이 여기서 부가 설명하기는 좀 힘들어. 알겠지? 자, 그러니까는 하고 나서 다시 보는 게 좋아요, 산술기하를. 근데 내가 찾고자 하는 건 요 놈인 건데 보조수단으로 얘를 곱해준다라는 것은 봐봐, 이 숫자는 삼이잖아. 그럼 내가 이 앞에다가 삼분의 일을 곱해준다면 모양은 변했지만 이 자체의 식의 값은 아직 요 상태 그대로인 게 맞죠. 곱하기 삼 나누기 삼. 대신 이렇게 되는 순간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삼분의 일은 그냥 두고 분배를 때립니다. 사. b분의 육 에이. 이런 애를 곱해주는 것은 서로 역수관계 있잖아. 그래서 역수관계 모양을 유도하기 위함인 거야. 그리고 이렇게 분배 때리게 되면 육 플러스 b분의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쏘리 a분의 육 비 성질 급했다 and nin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안에서 요 안에서 누구만 딱 땡겨오냐면요. 딱 요 자식들만 빰빰빰빰빰빰빰 딱 요 놈만 땡겨옵니다. 요 놈들만 땡겨와서 이제 b분의 육 에이 어차피 양수 길이니까 a분의 육 비 이것도 어차피 양수. 자, 띵띵. 자, 요놈 산술기하 이 루트 b분의 육 에이 곱하기 a분의 육 비 그러면 거시기들 너 십이가 되겠구나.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놈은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제 이거지. 얘인 건데 보조수단을 가져온 거야. 그렇다고 값이 변한 건 없어. 요거의 값을 띄고 있는 건 그대로 맞아요. 삼분의 일이 있고 그 안에 사하고 구, 십삼이라는 놈은 고정된 거야. 이미 값이 정해진 거니까. 근데 요 이 A와 B에 관한 요 놈은 산술기하를 적용했더니 여기 보이시죠? 이거 중요해. 이거의 최소값 십이인 걸 찾은 거야. 그래서 부등호 방향은 이 전체에 대해서는 얘, 얘, 얘는 정해져 있지만 고정된 거지만 이거는 변하는 놈이지. 근데 이것이 제일 작은 게 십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여기 플러스 십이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부등호 방향이 만들어지는 거야. 얘에 맞춰서. 나머지는 그대로지만 이거는 작은 거거든. 그거에 따라가는 거고. 그래서 답은 바로 삼분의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고 최소값은 삼분의 이십오, B 플러스 A 값은 얼마다? 네, 이십팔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사실 이걸 통해서 얘를 찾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된다는 건데 오히려 이 뒷계산이 여러분들을 더 당황스럽게 만드는 이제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숨어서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역수관계에서 산술기하 적용되는 거 그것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